오호의 큐 앤 에이. 오늘의 주제는 화염작렬 사용요령. 몰이사냥할 때 가장 많이 쓰는 스킬이 화염작렬 두 번째 특성인 폭발의 화염작렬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엘리멘탈 몰이사냥의 꽃과 같은 스킬이기도 하면서 사용하기가 좀 까다로운 스킬이기도 한데요. 제가 지금까지 화염작렬을 사용하면서 느낀 사용 요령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주로 사용하는 붙어서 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. 붙어서 쏘는 방법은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첫 번째, 몹한테 붙는다. 두 번째, 평행으로 쏴본 후 각을 맞춘다. 세 번째, 몹 안으로 파고들면서 쏜다. 우선 허수아비를 때려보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몹한테 딱 붙어줍니다. 그 다음은 에임을 평행으로 놓고 한번 쏴볼 텐데요. 이렇게 되면 화염작렬이 퍼지는 정도가 보이게 되는데요. 이때 화염작렬을 더 모으고 싶다면 에임을 위로 올려주시면 되고요. 좀 더 퍼뜨리고 싶다면 에임을 약간씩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지금 좀 많이 모인 것 같아서 살짝씩 내려서 좀 퍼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내리고 쏴보고 조금 더 퍼뜨려 볼게요. 조금 더 내리고 쏴줍니다. 조금씩 퍼지는 걸 볼 수 있는데요. 개인적으로는 요 정도 퍼지는 정도가 몰이사냥할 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 화염작렬 투사체가 갈라지면서 떨어지는 위치를 보시면 제 캐릭터를 중심으로 네 방향으로 떨어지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. 두 발은 앞쪽으로 떨어지지만 두 발은 뒤쪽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몰이사냥을 할 때 몹들 안으로 파고들면서 쏴주시면 뒤로 떨어지는 화염작렬도 유효타가 될 수 있습니다. 실전으로 보여드리면요. 먼저 전류방출로 몹들을 몰아주시고요. 그 다음 피어나는 불꽃을 사용 후 폭발의 화염 폭발을 사용하여 몹을 눕혀줍니다. 몹들이 누워있기 때문에 몹에 붙어서 공격을 해도 저한테 데미지가 들어오지 않습니다. 그 다음 화염장벽을 써주신 후에 몹한테 딱 붙어서 화염작렬을 쏴줍니다. 퍼지는 정도가 감이 없으신 분들은 일단 평행으로 한번 쏴보시고 더 모으고 싶다면 살짝씩 올리시면 되고요. 더 퍼뜨리고 싶다면 살짝씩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화염작렬을 쏘면서 몹들 사이로 파고들어줍니다. 몹들에 파고들어 사용할 경우 유효타가 더 많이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화염작렬 사용 요령 영상을 마치고요. 다들 몰이사냥 편하고 재밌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이바이.